전해드릴 소식은 일본 아베 관저를 중심으로 내부 혼란의 조짐이 보인다는 것과 곧 이 갈등이 우리에게 유리해질 상황이 될 것이란 내용입니다. BK뉴스입니다. 화면 속 인물은 우리나라 주일대사에게 무례하다는 망발을 한 것으로 이슈가 되었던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입니다. 고노다로란 인물을 통해 아베가 현재 추진력과 장악력이 약해졌을 수 있다는 부분과 아베가 최근 예정에도 없었던 돌발 골프 휴가를 다녀온 이유가 우리나라와 관련된 화이트리스트 문제와 함께 내부에서 같은 편끼리 일어나는 혼란, 즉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있어 그 갈등을 수습하려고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의견입니다. 현재 적국이라 칭해도 과하지 않은 일본 내부의 갈등이라면 우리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라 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그 근거로 일본 언론들에서 나온 이야기를 취합하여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설명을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견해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 언론 현대비즈니스는 일본 외무상 고노다로가 한국 대사의 말을 끊고 무례 발언을 한 것으로 인해 아베 정권의 노여움을 사고 있다는 헤드라인으로 사설을 보도했습니다. 우리도 실제로 보고 아주 화가 많이 났었던 장면이기도 하죠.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韓国側の提案は全く受け入れられるものでない。知らないふりをして改めて提案するのは極めて無礼でございます。
아베 정부 안에서는 이전부터 아베 정부의 중심 관료들인 아소다로 재무성 겸 부총리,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 및 자민당 핵심 인사들이 고노다로 외무상의 몇몇 행동으로 인해 그에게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번에 고노다로가 한국 대사를 상대로 무례라는 발언을 하고 말을 끊었던 언행은 한 국가의 외무를 담당하는 외무상으로서의 응답 요령이 아니었다면서 아베 측근 중 하나인 기시다 후미오 자민당 정조회장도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아베 정부는 원래 우리나라의 강제징용 피해자 문제나 반도체 관련 물자 수출 절차 강화 문제에 대해서 엄격한 자세로 임할 방침이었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협상 태도로 임하려고 했기에 얼핏 보면 고노다로가 보인 언행이 그런 아베 정부의 뜻과 일치하는 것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아베 정부는 한일 양국 국민의 감정이 격해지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면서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국제사회의 이해를 얻으면서 담담하게 우리나라 정부를 코너로 몰아붙일 수 있는데 고노다로 외무상의 무례 발언으로 인해 우리나라의 반발을 초래했고 계획을 망친 아베 정부는 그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치자금 파티와 관련된 문제를 비롯해 몇몇 부정적인 사건들로 인해 이미 아베의 최측근 핵심 참모들에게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고노다로에 대한 평가가 최근 사건들로 인해 더 악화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사설은 마지막에 고노가 향후 포스트 아베 후보자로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기사를 보도록 하죠. 일본의 다이아몬드 온라인이 오늘 날짜로 보도한 한일 갈등에 대한 분석 기사 내용 중에서도 고노다로 외무상의 무례 발언이 또 등장하는데요. 이 발언으로 인하여 한일 관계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사양이 없는 불타오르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부분도 나오는데요. 이번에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통제 강화 조치는 아베가 각 부처에다가 한국을 견제할 방안을 마련하라고 지시한 가운데 경제산업성이 제출한 방안이 채택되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안이 외무성 측과는 협의도 되지 않은 채 발표가 단행되었던 것이고, 이에 대해 정부 관계자 중 한 명은 처음부터 상세하게 국민에게 설명해야 했다. 모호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마치 한국이 북한에 불법 수출했다고 일본이 트집 잡는 것 같은 인상을 줘버려서 큰일 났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산업성이 아베에게 점수를 따려고 합의 없이 진행한 것도 정부 내에서는 싸늘한 시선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당연히 고노다로를 중심으로 한 외무부는 이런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상태에서 발표가 됨에 따라 우리나라 정부의 대응책과 향후 움직임에 대해 아베에게 보고도 올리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 동맹국인 미국에게 사전에 통보하고 이해를 얻는 교섭도 전혀 할 수 없었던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지금 고노다로를 중심으로 한 외무성의 영향력은 감소하고 있다고 하는 부분이 보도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노다로의 무례 발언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감정을 자극했던 사건을 일본의 경제산업성도 저지른 적이 있었죠. 바로 이번 사태와 관련하여 일본에서 있었던 한일 간의 과장급 실무회의에서 청소도 되지 않은 허름한 사무실과 노타이 차림으로 한국의 실무진을 응대하였던 사건입니다. 이 또한 경제산업성이 아베에게 점수를 따기 위한 행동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나 아베 측근들이 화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수준 낮은 행위로 반일 감정을 크게 부풀리는 바람에 엄격하되 조용히 우리 정부를 압박하려고 했던 계획이 모두 망가져버렸다고 말입니다. 무례 발언과 한국 실무진 응대 사건, 이 두 사건이 모두 아베를 위하여 아베 정부의 관료들이 참의원 선거와 관련한 멋진 그림을 만들어 보기 위해 했던 행동들이었으나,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일본 불매운동에 더욱 기름을 부어버렸고 그 부분이 아베 정부를 압박하여 아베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기준으로 아베의 장악력이 떨어졌고 포스트 아베를 노리는 왕자들의 다툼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의견인데요. 아베가 확실한 리더십으로 관료들과 당내 세력들을 휘어잡고 있었다면 이런 이야기들은 절대 언론을 통해 밖으로 새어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부 역시 참모진들과 부처 간의 의견 일치가 되는 부분도 있고 서로 다른 의견의 충돌이 있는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은 것이 오히려 비정상이고 이런 과정 속에서 해결 방안이 합의가 되어 도출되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일본은 우리와는 다르게 관료들 간의 다툼과 부처 간의 불협화음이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혹자는 일본은 정말 대단한 나라이고 엄청나게 치밀하고 지능적인 관료들과 아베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큰일 났다고 합니다. 우리는 압도적인 경제 규모를 가진 일본과 정면 승부가 안 된다며 이번 한일 갈등에서 패배자가 될 것이기에 일본이 바라는 대로 하자고 이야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기사들을 토대로 아베와 그 무리들을 분석해보면 우리나라를 상대로 시비를 건 이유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 고차원의 전략이었던 것이 아니라 부처들 간의 사전 협의와 단합된 모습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속된 말로 개판 5분 전이었기 때문에 벌어진 상황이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모두 아베 정부와 집권당이라는 같은 공간 안에서 관료들과 측근들이 서로 다른 꿈을 꾸는 동상이몽 상태로 혼란 사태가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분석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의원 선거에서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했던 아베이지만 그 기대가 다소 미치지 못한 결과로 아베의 헌법 개정 동력이 다소 상실됨으로 인해 포스트 아베의 필요성에 대한 왕자의 난까지 더해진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일본 내부에서 흘러나온 보도를 토대로 한 예측이긴 합니다만 100% 팩트라고 단정할 순 없습니다. 다만 오늘 이 분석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본 이유는 지피지기가 승리의 필수 요소란 기준으로 우리가 아베와 그 무리들의 상황을 많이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BK뉴스가 전하는 분석이 너무 앞서가는 내용이라 불편하셨던 분들은 일본 기사가 전하는 일본 내 상황에 대한 내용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불매운동이 되었고 우리의 불매운동이 아베 정부가 애초에 우려했던 한국 국민들의 불같은 모습이 되어 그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무기이자 힘은 우리의 관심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